흰 옷을 입었는데 어떤가요? 또 흰 옷을 입으니까 흰 옷을 입은 대로 얼굴 톤이 환해지면서 너무 잘 봤죠, 맞죠? 음, 예쁘다. 오늘은 제가 효내를 만나러 가요. 우리 서울로 이사가버린 효내. 그래도 틈틈이 잘 만나긴 하네요. 되게 운이 좋았어. 이번에도 이틀밖에 울산에 안 머무르는데 이 틈을 낸 시간을 이용해서 만날 수 있게 되었거든요. 아우, 날씨 끝내준다. 여기는 언양에 있는 온실리움이라는 카페인데 어떤 곳이냐면요, 약간 식물원 같은 느낌? 식물원 같은 느낌인데 오, 괜찮죠? 음, 여기 앉아서 이제 커피를 먹을 수 있어요. 산 속에 있어가지고 차가 없으면 조금 오기 힘들다는 점? 저는 같이 온 친구 현애, 현애 오빠가 태워줬어요. 어우, 감사합니다. 어우, 너무 예쁘죠? 약간 분위기가 끝장난다. 어우, 선인장도 많네. 온실리움, 언양의 핫플에 제가 찾아왔습니다, 여러분. 우리 효내가 저 커피랑 케이크 다 사주고 우리 효내 오빠가 여기까지 태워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고마워요, 현애야. 오랜만에 현애 만나가지고 수다를 떨 것입니다. 여기 음, 엄마 아빠랑 모시고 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음, 산속에 있어가지고 피톤치드를 팍 뿜으면서 정말 공기가 상쾌하고 일단 식물원 같은 느낌이라서 이색 카페로 추천드립니다. 와보세요. 울산의 핫플레이스. 색깔 예쁘지? 오늘은 핑크 하늘이야. 온실리움.
좋네. 행복하네, 그래. 좋은 수다 되겠어.
어, 핑크한 여기 주변에는 다 산입니다. 언양에도 새로 생긴 새우 트럭. 와이키키, 알로하, 와이키키. 새우 좋아해요?
응. 근데 여기서는 갈릭이랑 같이 찍는 것보다.
이제 밤 되니까 너무너무 춥네요. 아우, 추워. 감기 조심하세요, 여러분.